2017년 한가위 한인 대축제가 역대 최대 규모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한가위 축제는 오는 8월 25일부터 27일까지 사흘 동안 온타리오주 노스욕 멜라스먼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지난주 발족식에서 고종욱 회장은 한인은 물론 캐나다 건국 150주년을 맞아 주류사회와 비한인들에게 한국의 우수한 문화를 널리 알리는 초대형 축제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다음에 평창 올림픽, Kim's Convenience, 이게 전부 한국을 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을 중점적으로 알리는데 거기에 이제 외국 사람들을 많이 참여시켜서 한국을 알리는 게 주 목적이지만은 그 사람들하고 같이 서로 이렇게 이 계기를 통해서 가깝게 지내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노력을 하는 거죠, 이제.
축제 장소도 이전보다 넓게 확보하고 새로 테마도 만들었습니다.
가장 넓은 장소를 쓸 수 있고, 역대. 그리고 올해는 theme이 각 street마다 강남 street, Heritage Street.
축제 둘째 날인 토요일에 열리는 개막 행사에는 특별한 시간이 마련됩니다. 캐나다 국영방송 CBC 김씨네 편의점에서 아빠와 엄마 역을 맡은 주연 배우들이 현장을 찾습니다.
그렇죠. 공식적으로 이제 스피치도 우리가 하게 할 거고, 이제 프로모션, CBC 그 Kim's Convenience 프로모션도 할 거고, 그리고 동시에 signing 그 회가 있어요, 거기서.
이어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해 유튜브 스타가 된 유재희, 유진이 자매가 콘서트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현재 동생 진이 양이 참석을 확정한 가운데 언니도 일정을 조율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외 기존에 큰 인기를 모았던 복면가왕과 탤런트쇼, 힙합 댄스가 열리고 고교생 밴드 공연도 올려질 예정입니다. 준비위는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남은 석 달 동안 최선을 다해 열심히 준비하겠다고 전했으며 한국과 주류 기업들의 적극적인 스폰서 참여를 부탁했습니다. 현재 웹사이트에서 마켓 부스 신청과 공연 신청, 자원봉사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